자, 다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것도 두 번째 질문을 주신 분이 같은 질문이었는데, 자, 한 가지 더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문법을 공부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겁니다. 문법을 하면 할수록 speaking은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말을 하기 전에 그 하고 싶은 말이 그 수많은 문장의 형식부터 관계사, 가정법까지 문법적으로 맞는지 따져보게 되고 말은 안 나오고 합니다. speaking을 먼저 유창하게 하고 문법 공부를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문법이 필요 없을 수도 있어요. 전혀. 원어민 강사한테 접속사하고 전치사를 구별시켰더니 아예 구별도 못하더라고요. 음, 아예 건너뛰어버리면 돼요. 아예 건너뛰어버리면 필요 없어요. 잘하니까. 잘하는데 뭐하러 그걸 해요. 자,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가르칠 게 아니라면 이 친구는 본인을 위해서라면 전혀 공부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이제 가장 밑에 있는 학생 갑시다. 이 친구한테 원어민적으로 접근을 시키려면, 자, 질문자의 나이가 되게 어리면 가능할 수 있어요. 가령 뭐 초등학생 정도? 그래서 이렇게 막 그냥 받아들이면서 흡수하는 케이스 있어요. 놀면서. 어, 그런 경우에는 뭐 오형식이니 관계사니 가정법이니 이런 거 생각 안 해요. 그냥 뱉어요. 근데 맞아요. 잘 맞아요. 이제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중학교, 고등학교 이미 진입했고 대학생까지 넘었다면 이건 거의 확실해요. 읽는 것부터 빨리 처리해야 되는 게 맞아요. 뭐 중고등학교 학생들한테 안 먹히는 건 아니에요. 돼요. 다만 중고등학교 때 여러분들이 학교 다니면서 내신이든 뭐 아니면 수능이든 아니면 유학을 나갈 때 보는 토플 같은 시험이든 뭐가 됐든 간에 읽는 게 빠지질 않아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편안하게 speaking writing 공부 방법을, 특히 speaking을 흡수하면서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드는 방법을 취해서 점수를 낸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되게 어려워요. 그 문제가. 어, 그런 참을성을 가지고 그렇게 오랜 동안 시간을 투자할 수 있을까요? 당장 읽어야지 점수가 뜨는데 내신도 그렇고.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이 리딩을 먼저 가요. 자, 그러면 어 대한민국 교육이 그거를 나쁘게 조장하고 있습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또 그것도 아니에요. 왜냐면 아니, 읽어야 흉내를 내야 뭘 다음 걸 창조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모방이 먼저예요? 창조가 먼저예요? 질문 답변 잘해야죠. 그죠? 처음부터 창조할 수가 없잖아요. 내 머릿속에서 어떻게 speaking을 뱉어낼 수 있겠어요? 봐야죠. 그 많이 보는 건 뭐가 있어요? 영화? 괜찮아요. 나쁘다고 안 해요. 자, 연역법입니까? 귀납법입니까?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많은 사례를 보고 거기에서 답을 도출해낼 줄 알면 그 친구 되게 똘똘한 친구예요. 근데 이제 반대로 교과서는 이렇게 말을 해주죠. 답을 줘요. 그리고 거기에 나와 있는 걸 적용하며 찾아내어라. 자, 우리는 연역법적일까요? 귀납법적일까요?
많은 사례를 보고 나서 찾으라고 하는 게 어려워요, 더. 근데 그게 이제 아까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접하다 보면 그냥 익히는 거예요, 그거를. 자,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과 그렇게 할 수 있는 자원이 있으면 당연히 그건 추천합니다. 근데 영화를 봐서 여러분들이 그걸 찾아낼 수 있겠다? 음, 안 된다고는 안 합니다. 분명히 돼요. 그렇게 하는 친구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안 된다고는 안 해요. 근데 자, 리딩을 뚫어야 됩니다 라고 했을 때 그게 틀립니다라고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리딩을 공부할 때 대부분 학교에서 뭘 먼저 가르칩니까? 단어하고 문법이에요, 무조건. 왜냐면 문장을 알아야지. 문단, 즉 리딩 단위로 넘어가게 되니까. 그래서 단어하고 문법을 먼저 배우는 게 틀린 건 아닌데 그 많은 형식, 관계사, 가정법까지 맞는지 틀리는지 따져보다 보니까 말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면 speaking을 하고 싶은데 먼저 유창하게 하고 문법 공부를 하는 게 맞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유창하게 말을 한다는 것부터 한번 잘 생각해 볼게요. 그 유창이라고 얘기했을 때 한국인들이 특히 신경 쓰는 게 발음이죠. 발음이죠. 그렇죠? 근데 인도인들 발음이 이상해요. 그러니까 발음 갖고 신경 쓰지 말고 유창이라는 단어의 또 다른 것 중에 한 가지로 여러분들이 초점을 맞춰야 될 거, 발음 같은 거 물론 중요하죠. 상대방이 아예 못 알아듣는 발음을 하면 위험하니까. 기본적인 건 당연히 해야 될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문장 구조부터 맞추세요. 발음 이상해도 문장 구조가 정확하면 상대방 정확히 알아들어요. 근데 발음은 정확한데 문장이 틀리다. 못 알아들을 수 있어요. 반대가 더 문제예요. 그러니까 문장 구조 맞추세요. 그럼 그 문장 구조를 어떻게 맞춥니까? 그게 문법이에요. 왜 어려운 문장으로 우리를 골탕 먹일까? 라는 질문이 나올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럴 땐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왜 문장이 어려워질 필요가 있을까? 반대로 질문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질문을 해보면 답변은 너무 명확해요. 내가 해야 될 말을 하자면 그 문장 형식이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골탕 먹이려고 나한테 이렇게 주나? 어, 아니에요. 학교 선생님도 그거 자른 것도 일이에요. 많이 쓰는 것들 빈도를 먼저 만들어 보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그래, 맞아. 이런 말도 할 줄 알아야지. 그래야지 자기 생각을 표현할 줄 아니까. 또 상대방의 얘기도 들을 줄 아니까. 초점을 거기에 맞추세요. 어, 먼저 유창하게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순서가 그렇게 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원어민들과 자연스럽게 섞여서 하는 거 제일 좋습니다. 그걸 무조건 추천해요. 근데 그런 기회와 자원과 시간을 가진 사람은 어릴수록 유리하고, 알죠? 그 자원을 받으려고 한다면 여러분들 엄청난 전폭적 지지를, 지지를 받아야 되는 거. 언어는 기술은 기술인데 그냥 일반적으로 아, 안다, 나 그거 알아, 이 정도로 처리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건드리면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말이에요. 말은 자다가도 떠들어요. 잠꼬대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의식이 있어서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의식보다 더 깊은 곳까지 여러분들의 뭔가를 몸에 붙여야 돼요. 단순히 아 의식적으로 몇 개를 쥐어짜서 날 수 있는 그 정도에서 머물렀을 경우에는 못 써먹어요. 그게 특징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몸에 붙여야 돼요. 그게 안 돼서 그런 거니까. 이게 왜 그럴까요? 노력 부족.
많이 좀 속쓰리죠, 그렇죠? 근데 노력 부족한 거예요, 그거. 좀 많이 반복해야 돼요. 그게 언어의 특징입니다. 우울할 수 있는 얘기인데 그럼 어쩔 거예요? 해야지. 그리고 안 됩니까? 못합니까? 라고 했다고 했을 때 결론부터 얘기하면 못할 건 아니에요. 담담하게 해봐요. 담담하게. 자, 여기까지. 자, 끝.